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원자력연구원 사업화 유망기술 소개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원자력연구원 가속기 이용연구부의 이재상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 주실 기술은 어떤 기술인가요?
제가 소개할 기술은 고분자 소재의 이온빔 표면 처리를 통해서 표면의 광택도를 향상시키고 또한 내광성 및 박리현상을 방지하여 실제적으로 산업계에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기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반적인 고분자의 경우에 실제적으로 산소, 탄소, 수소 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결합되어 있는데 이온빔 표면 처리를 통해서 탄소와 수소의 결합이 깨어지고 그것이 탄소와 탄소의 결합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표면 경도가 향상되고, 즉 단단해지게 되고, 그리고 태양광, 즉 이제 태양광을 받았었을 때 변색이 일어나는 현상, 그것들을 방지하게 되고, 또 마지막으로 이러한 것들이 표면층과 소재층과의 계면으로 인해 가지고 박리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걸 해결하고자 이온빔의 종류와 그리고 이온빔 에너지를 변화시켜서 그 계면을 완화시켜 가지고 그러한 박리 현상을 해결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떤 부분이 이 기술의 핵심 부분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나요?
제일 처음 이 기술의 시작은 뭐냐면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왔습니다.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수요가 있었고요. 그 수요는 무엇이냐면 실제적으로 자동차 내 외장재에 사용되어지고 있는 고분자 소재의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습식크롬 도금을 하고 있습니다. 습식크롬 도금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실질적으로 친환경적인 공법이 아니라서 실제 뭐 폐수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어떤 환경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점차 전 세계적으로 이게 환경적인 공법으로 자꾸 바뀜에 됨에 따라서 친환경적인 어떤 그런 공법이 요구가 되었고, 그 요구에 대응해 가지고 본 연구부에서는 이온빔 주입 기술이라는 것을 적용하여서 실제 습식크롬 도금을 대체할 수 있는 자동차 내장재 표면 처리 공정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기술을 개발하시게 된 동기가 있으십니까?
기술을 개발하게 된 동기는 1980년대 후반부터 저희들이 이제 이 양성자 가속기라고 하는 큰 대형 연구시설을 갖다가 이제 설계 제작을 시작하였고요. 거기에 대한 파생된 기술로서 이온빔 기술이라는 것이 만들어졌고, 저희 연구원 내에서 작은 이온빔 장치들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산업 분야에 적용하고자 시도를 하는 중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자동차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아니면 의공학이라든지 이런 여러 산업 분야의 수요에 맞춰서 기술 개발을 하는 와중에 일어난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이 기술은 어떤 분야로 활용 가능할까요?
본 기술의 활용처는 실제 자동차 내외장재 첫 번째가, 두 번째는 핸드폰 케이스라든지 전자제품 어떤 외장재, 그리고 또 건축 내외장재 이런 쪽의 장식용 그리고 내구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부품이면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기존의 공정과 차이점, 혹시 뭐 아까는 이제 환경적인 부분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외에 조금 더 차이점에 대해 조금 더.
친환경적인 것이 제일 첫 번째 특징이기도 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를 말씀드리면은 태양광 아래에서 실제 일반적인 폴리카보네이트라는 고분자 소재는 표면이 변색이나 박리가 일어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온빔 조사 처리 공정을 통해서 표면이 결합 구조를 변화시켜 가지고 그런 변색과 박리가 일어나지 않고, 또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속과 같은 질감을 가질 수 있는 광택도를 향상시키는 어떤 기술이 같이 혼입되어 있어서 산업적으로 많은 응용이 예상됩니다.
그러면 이 기술을 가져가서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업체가 좀 적합할까요?
1차적으로는 우선 적용하기가 제일 어떤 게 편의성 측면에서는 자동차 부품 회사가 첫 번째가 될 것 같고요. 자동차 부품 회사라 할지라도 자체적으로 연구 인력이 있고, 그리고 내부적으로 이런 것들을 갖다 고분자 소재에 대한 어떤 그 이해도가 있는 기업체면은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기술의 완성도는 어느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 기술이 시작된 게 거의 2005년 정도부터이니까요. 그러니까는 지금 TRL 한 8단계 이상이 되고, 실제 기업체에서 이제 바로 적용할 때는 양산시설만 구축하게 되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술을 통한 기대 효과 같은 것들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뭐 기업체에서는 당연히 그냥 매출액이 증가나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신제품인 거죠. 이렇게 신소재를 이용한 신제품이고, 자동차 업계가 최근 들어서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인데, 즉 더더군다나 고분자 소재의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이슈화되고 있는 연비 효율 때문에 자동차 경량화라는 어떤 이렇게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분자 소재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것이 금속 소재에 비해서 다른 여러 가지 특성들이 조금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런 표면 처리 공정으로 해서 금속과 비슷한 어떤 퍼포먼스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 기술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해주실 수 있는 말씀 있으실까요?
방사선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아마 좀 생소하거나 아니면은 좀 멀게만 느껴지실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는 여러 가지 자동차, 반도체 여러 가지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중소, 중견기업이나 이런 산업체에서도 이런 방사선 기술의 적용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이상 기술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연구원이 보유하고 있는 지식재산권과 기술이전 담당자 연락처를 안내해드립니다. 추가적으로 기술이전 문의를 하고 싶으신 분이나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